안녕하세요. 3월 19일 믿음의 길잡이. 오늘의 믿음의 길잡이는요. 의인은 죄에 대하여 죽었어요. 오늘 우리 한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죄에 대해 죽은 우리가 어떻게 죄 가운데 그대로 살겠습니까? 로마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 본문 같이 읽어볼게요. 그리스도인은 죄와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죄의 본성이 의의 본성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위에 말씀에도 우리는 죄에 대해 죽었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죄에 대해 죽었다는 것은 죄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말이에요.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의 본성 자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지요. 시금치와 닭고기가 앞에 있으면 사자는 닭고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듯이 죄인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가지고 계셨던 원래 계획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었어요. 첫사람 아담이 자기 권세를 마귀에게 넘겨줌으로 죄인이 되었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죄에 대한 해결책으로 영생을 주셨어요. 이 영생이 바로 의예요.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의로 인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의인이 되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 우리는 죄가 없다고 하늘나라 법정에서 결정되었어요. 우리는 예수님만큼 의로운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죄와 죽음을 이긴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죄책감을 느끼는 대신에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이 누구인지에 대해 묵상하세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는 것을 계속 고백하세요. 함께 고백해요. 나는 죄에 대하여 죽었어요. 죄는 더 이상 나와 상관이 없어요. 나의 본성이 의의 본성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나는 의인이에요. 오늘 3월 19일 믿음의 길잡이는 여기까지고요. 안녕